대신 다 공사 중이잖아 여기가. 다음은 끝났다.
좋아. 요 정도 사이즈.
처음 들어가는 느낌이야. 드디어 먹는다. 뭐냐?
사태.
오늘은 군산 갑니다. 겨울 차박이 해보고 싶어서 군산 선유도 해수욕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서 차박할 곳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는 집에서 자유시간을 가지고 있고 오늘은 친구랑 같이 갑니다. 친구 빨리 픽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집 나왔냐? <laughs> 이사가?
어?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오늘인생 친구이자 직장 동료인 쭈니입니다. 오늘은 차박을 갑니다.
컷. 정상.
아, 까다롭네.
갈게.
어? 짜자! 원래 이 유튜브를 찍을 때 사람들이 이 쓸데없는 거 긴 거 별로 안 좋아해. 좀 잘해야지. <coughs> 이따 깨어져. 오늘은 차박을 갑니다.
치즈 하나 살까? 맛있을 것 같아.
그래?
어. 선유도 들어가기 전에 수산시장 들렸습니다. 저녁에 회 좀 먹으려고 회거를 좀 사려고 합니다.
요 정도 사이즈.
아, 좀 너랑 생긴 게 비슷하다.
아이 참나.
내 친구 있다 여기. 자, 네 친구 여기 또 있다. 안녕하세요. 광어나 우럭을 사려고 했는데 도다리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도다리 뭐 안 먹어보기도 해서 도다리 샀습니다. 빨리 선유도 해수욕장 가가지고 자리 잡고 먹어보겠습니다.
좀 느낌이 좀 바뀌었다 이제. 섬 들어가는 느낌이야.
그치?
다 못하게 막아놓은 거 아니야 이거?
그런가? 뭐 설마 다 막아놓은 거 아니겠지? 진짜?
야, 근데 뭐냐 진짜?
거의 다 왔는데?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다 공사하네. 여기네, 여기 근처네.
여기네. 느낌이 안 좋습니다 지금.
공사뷰냐, 공사뷰?
공사뷰.
아, 도착을 했는데 원래 예상했던 곳은 여기가 맞거든요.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있는데 지금 오는 길에 다 공사 중입니다. 여기도 공사 중이고.
자, 지금 심정이 어떤가요?
지금 심정은 좋습니다.
아, 좋나요?
새로운 곳을 찾을 수 있다는 이 기분
굉장히 긍정적이군요.
너무 좋아 지금.
그래도 우리는 좋은 view가 기다릴 거라 믿고 있습니다.
좀만 찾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그래. 길이 끝났다는 거야?
화장실 찾았다.
화장실 문 열려있는지를 한번 보고.
끝났다, 끝났다. 야, 끝났다. 갔다 온다.
응.
끝났다, 끝났다.
아, 있나요?
완벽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깔끔해. 주차할 곳만 찾아보자. 좀만 가까운 데로. 일단 여기 선유 3구 공유주차장.
일단
차박할 곳은 안정했지만 먹을 것은 산다.
배는 채워야 되니까.
사장님, 여기 화장실 있고 차박할 만한 곳 있어요?
쭉 직진에 들어가잖아요.
네.
쭉 직진.
상자도 여기 한번 가보세요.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이거 쭉 가셔가지고.
우리가 일로 왔단 말이지. 일로 들어가가지고 이쪽에 왔단 말이야? 대신 다 공사 중이잖아 여기가. 다음은 장자도로 넘어간다.
장자도 좋아.
끝났다.
제발.
장자도로. 선유도에서 장자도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장자도 좀 찾아보니까 선유도보다 좀 괜찮은 곳이 있어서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여기 올라가면은 느낌 온다.
거기 갔어.
마음이 무겁습니다. 어? 저 위에는 뭘까? 위.
위?
왜 이렇게 차 주차 공간이 많을까? 오케이.
오케이.
가봐.
끝났다.
아니야.
야, 끝났다, 끝났다.
아니야, 가봐. 끄트머리로 한번 가보고 싶네.
여기 주차장 아니야?
어? 아, 그래? 횟집 주차장이라고?
막혔나?
막혔어.
길에 있는.
가봐.
어? 아, 저기 차 많다.
그러네.
많지, 많지.
끝났다. 저기다.
안 끝난 거 같다?
아, 그래?
와, 기가 막히다. 끝났다. 여기서 탈까?
오케이.
장자도에서 선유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뭐 목적지를 찍고 온 건 아닌데 그냥 선유도 어촌마을 한 곳에 왔더니 다행히 좀 할 곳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지내겠습니다. 다행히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기 카니발이랑 캠핑카 있는 쪽이 기가 막힌 자리인데 역시나 좋은 곳은 먼저 와 계시죠? 자리 찾는 데만 한 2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만 세팅해줄게. 드디어 먹는다. 뭐냐 이 가방?
어? 다 준비해온 게 있어.
술? 뭐 사는데?
소주만 먹고 갈 순 없지 않나?
오, 뭐냐?
사케 준마이 750.
사케? 끝났다.
끝났다.
오늘 저녁은 도다리회랑 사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이런 술을 사왔냐? 한 잔 받아?
와. 쫄깃쫄깃한 거 보소.
야, 오버하자. <laughs> 야, 끝났다.
회사에서 점심 먹고 첫 끼네.
원래 맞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중간에 뭐 먹어야 돼?
중간에 이거 먹어줘야지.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다 추억이야.
응. 초밥. 맛 표현 한번 해보세요.
와, 진짜 고소하고 이게 쫄깃했는데 회는 쫄깃했잖아?
음. 어. 음. 어.
부드러워.
부드러워?
먹어봐.
회가 다른 거 아니야?
그런가? <laughs> 아, 그러네. 응?
음.
부드럽지?
음.
광어네.
광어네.
<laughs> 광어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기 올라가면 여기 운무가 좀 껴있을 것 같아.
음. 음.
우리 구독자님들 view 보여드려야지.
채널 하나 만들어라. <laughs> 정리하자.
이제 몸 녹이러 가시죠.
응, 하고 들어가자.
오케이. 정리.
아, 핫팩 찍자, 핫팩.
왜 이걸 지금 보여주지?
지금 발견했습니다.
응?
그래서 내부 세팅 다 했습니다. 밖에 바람 엄청 붑니다 지금. 안에 들어와서 아까 산 바지락탕 먹으려고 합니다. 추울 때는 뜨끈뜨끈한 게 들어가줘야지. 사케 한번 데워 먹어보자. 짠. 어때?
죽이네.
아, 끝났다.
끝났다밖에 하죠 뭐.
어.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 표현해봐.
끝났다. <laughs> 그 구독자 명칭이랑 너를 부르는 닉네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맞아.
그거 좀 정해야지.
그런 게 필요하긴 하지. 그런 거 하기엔 아직 아닌 것 같아.
그래?
아, 너가 뭐 생각한 거 있어?
응? 아니 없어.
없어?
응.
뭐 있는 줄 알았네?
그래?
너도 캠핑을 다니니까? 오토 캠핑이랑 비교했을 때 차박의 단점.
단점. 단점은 딱 그거 같아. 잠자리가 불편하다. 아직 자보진 않았는데
어, 불편할 것 같아?
약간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오토 캠핑보다는 불편할 수밖에 없다.
음,
물론 내가 이제 덩치가 커서 이렇게 나오는 의견일 수도 있겠지만,
음, 음. 내 예상하는데 아침에 너 분명히 와, 너무 잘 잤다. 야, 진짜 꿀 잔다.
아, 그 정도야?
이럴걸?
아, 땀에.
다 먹었다 그래도
다 먹었지?
정리하고 밖에 한번 돌아보고 간식 먹자고.
응. 그래. 또 먹어?
여행은 먹는겨.
그래? 오케이. 정해.
뭐 없다 여긴.
조용하니 근데 좋은데?
마을이 엄청 조용합니다. 저희는 이쪽에 있고 캠핑카인데 카니발 한 대 있습니다. 여긴 진짜 잘 모를 것 같아.
그치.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laughs> 잘 온 것 같아.
응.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고. 좀 매콤한 게 땡긴다.
그치? 어휴, 침 고인다. 어떡하냐.
짠.
맥주가 최고네.
맥주가 제일 맛있어. 끝났다.
내일 해줄게.
갖고 왔어?
인생라면 끓여줄게 내가. 진짜 인생라면이다.
아, 여기다 끓여 먹거든.
어.
그래, 한번 맛보겠어. 스프 그냥 넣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내일 봐봐. 내가 인생라면 끓여줄게.
오케이.
기대해.
기대하겠어.
응.
어!
나? 냄새 나?
어!
<laughs> 짠. 아. 음.
와.
대단하다.
그걸?
뭐.
우리 이거 먹고 또 간식이 또 있는 거야.
야, 너랑 오면 진짜 먹기만 한다.
아, 먹으러 오는 거지 원래 캠핑은.
이번 영상은 반이 차박지 찾는 거.
반 먹는 거. 10% 경치. 큰일 났네.
왜?
간식 남았는데. <laughs>
몇 시간째 먹는 겨?
6시부터 먹었으니까.
5시간, 5시간째 먹고 있네.
클리어.
터진다, 터져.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간식을 또 사왔어요. 쫀득이랑 호박 꿀맛나. 옛날 생각난다.
좋아. 좋아.
아! 짠.
와. 옛날 맛 그대로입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잘 사왔다.
와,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맛있다.
응?
나 지금 회 먹은 게 기억이 안 나.
끝났다 이제. 너도 이거 중독됐다 이제. 어이, 불, 불.
아씨, 탔다.
좋아. 근데 이런 태워 먹는 재미도 있었어 어렸을 때. 그치?
원래 탄 게 맛있지 않나? 안 좋은데.
응. 근데 갑자기 너한테 미안해지려고 그래.
왜?
어? 유튜브 찍으러 왔다가 먹는 것밖에 안 해가지고.
응.
응?
이제 정리 다 하고 자려고 합니다. 밖에 날씨 엄청 춥습니다. 지금 오늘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전기 장판으로만 잘 자봐야죠. 오늘 어땠어?
색다른 경험이었고 정말 즐거웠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는데 잠자리가 어떨지는 자봐야 내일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내 창문은 한 1cm 정도 다 열어놨습니다. 내일 한번 상태 보고 잘 자야죠. 잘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잘 자요. 원래 이런 거 하는겨.
잘 자요.
밤새 차가 좀 들어왔습니다. 꼬리 텐트 치시는 분도 보이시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속 왔다 갔다 거리시더라고요. 문을 좀 열고 잤는데도 역시 결론은 안 생길 수가 없네요. 바로 왼쪽에 산책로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죽이네.
잘 잤냐?
다 닦았냐? <laughs> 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지.
멋있다.
복싱대회 준비하는 사람.
아침부터 또 오버합니다. 정리 좀 하고 밥 먹자.
그래. 그러니까 따뜻했지. 오늘도 하나 배워갑니다.
정리 다 하고 라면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라면은 내가 진짜 인생라면 끓여줄게.
진짜 인생라면이네요. 진짜요.
야, 그걸 지금 보여주면 어떡하니?
<laughs> 먹자.
먹자. 짠.
자. 와. 야, 얼큰하니 그냥.
끝났다, 끝났어.
그냥 끝났다.
와.
와. 와.
와.
야, 속 다 풀려. 와.
역시 라면이요. 다 흘리네. 다 어디 갔냐?
뭐가?
라면.
글쎄.
다 튀기나, 다 튀겨? 마무리.
뭐를?
나온 거.
뭐가 남아야 돼?
봐봐.
이거? 이거? 호박 먹으라는 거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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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자.
정리하자.
끝.
그래.
안 해줘. 끝.
끝.
오케이, 하자.
아, 나 힘들어.
앞으로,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얘를 살짝 들고 얘를 넣을 거야. 그렇지. 됐어, 봐봐. 오케이. 이거 올려. 끝.
다 끝.
어? 딱이다.
오늘 차박 어땠어?
오토캠핑만 다니는 저로서는 굉장히 낯설었고 좀 설레었었는데, 되게 장비가 이제 간편해지는 것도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했고, 다만 한편으로는 이제 잠자리를 좀 넓게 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도 처음 체험하는 것들이라 되게 설레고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뭐 하십니까? <laughs>
이제 집에 뭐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와 또 더욱더 사랑스러운 우리 와이프 보러 가야죠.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죠. 우리 사랑스러운 가족 보러 독박육아 하러 가야지. <laughs>
오늘도 깔끔하게 정리 다 했습니다. 차 한잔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겨울바다도 보고 파도 소리도 듣고 친구랑 또 추억 하나 더 쌓고 갑니다. 와이프랑도 겨울바다 차박 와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끝.